카키 하나, 인디고 하나, 베이지는 없어요 지금. 지금 이게 잘못 놔져 있는 거고요. 카키 하나, 인디고 하나, 코랄로.
부산 본점. 아 우리 그냥 거의 그러네 그렇게 안 머네. 이거 필요한 건 가져. 뭐 이거랑 뭐 이거 뭐 이거 다 뭐.
아 웃겨 귀엽다.
뭐 거기 이거 뭐 배지랑 뭐 뭐 이거 이거 줘도 되고.
너무 귀여워.
아, 다 미치겠다.
썼는데 어젯밤에 에러가 뜬 거야.
국물 줄까요?
그거 몰랐었어. 아침 오니까
따로 더 먹을래요? 고수 먹고 싶은 사람들? 난 고수 못 먹어 잘. 육즙이 너무 딱딱.
그건 성경책인데? 1호선이란다.
음. 찍었어. <laughs> V 했어.
누가 옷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놔.
떨어질까봐 이거 빠졌단 말 듣고 이걸로 했어. 카드 디자인. <laughs> 뭘 골라야? 야, 어떡해? 나 지갑 안 가져왔어. 나 옷을 겉옷을 벗으면서 거기다 놓고 왔나 봐.
어떡해?
전자증명서.
전자증명서로 할 수 있어?
안 돼? 오카미? 오카미. 아, 아, 뭐 카카오 인증. 어? 이런 거 안 돼?
그냥 어 미안하봐. 어 미안하봐.
말도 안 돼. 일기예보 다 나갔어. 택시 탈까? 나쁘지 않을지도. 걸어가는 중. 생각보다 안 춥다. <laughs> 하지만 더 추워질 예정이다. 큰일 났다. 너 차 한 대 뽑아줘. 차 한 대 뽑고 싶다. 야, MBTI 분석을 변했어. 야, 역시 대세 따라간다고 이것도. 아, 인팁이다.
나 여기 있다.
아, 어딨지?
아이디어 뱅크용이래.
오, 어, 여기다, 여기다. 잔다르크형.
오. 전용 코인 하나 사용해야 돼.
어, 가차네. <laughs> 천 원이면 할 수 있나 봐. 해볼까? 나 있는데.
너 천 원 있어?
응. 이게 뭔데, 근데?
몰라? 야 근데 지갑은 없으면서 천 원 있어?
언제나 가차를. 아, 돈을 이렇게 있다 그러지 왜. 우와, 운세라고 적혀있어.
어, 우왕.
음. 그 사람들 얼마나 뽑아먹으려고 이 생각을 했는데. 꽝. 오, 어, 이거 너무 좋은데?
아, 이 맛이 너무 좋아. 이 그냥 이거 이것만 하나 팔았으면 좋겠어.
나 이거.
이거 돌리는 거.
연애운도 있는데? 야, 우리.
어.
야, 우리. 야, 이런 걸 했어야지. 우리 뭐 하는 거야?
어 여기도 아 그러네.
야, 봐봐. 토르 뭉치 있다. 와, 나 토르. 야, 이거 어림도 없는데? 만화갈까봐.
어, 야,
어! 어.
어, 좀 긴.
어, 연애 스타일이 나오는데요?
어, 좀, 아니 좀 긴데?
좀 긴데? 아, 일단 기다려봐. 아, 그러면은 여성적이다. 과거로부터 꾸려둔 식병을 지켜 쉽게 나겠는데.
감기 어제 나왔잖아. 감기 어제 나왔잖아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그 정도로 안 어울려? 아, 안 어울리네.
안 올, 안 열려. 어? 어, 노력 이상의 결과를 얻는데.
놀고 싶은데요?
<laughs> 너가 좋아하는 거. 철실한 음식이나 대중이 많이 모이는 음식. 가지 말래, 너.
어, 나 지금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럼.
어, 의심받을 행동하지 말래. 음, 너무 웃기다.
아 재미없어.
재밌. 다 웃어놓고. 키네? 키로 잠글 수 있는 거야.
아씨 66.
내가, 내가 뭐 하나 했어.
아 66.
아, 진짜.
아 개웃겨.
내 간신히 여권 사진으로 들어왔다.
아니 어떻게?
아, 지금 굉장히 모르겠. 와, 미술관에서 옥수수 농사 이것 봐, 이거. 돌 치워달래. 치웠어. 아, 이렇게?
야,
안 돼. 돌 치워야 돼. 아, 다 이거 다 해야 되는 거야?
안 돼.
어? 어? 한국인들은 오늘도 빠르게, <laughs> 휴식도 빠르게 취해. 됐어? 누르면 돼?
응. 개웃기다.
우와. 콘코인으로 변환 중이래.
뀨.
짜잔, 마스터. 아, 얘 보인대. 김, 너 저거 중앙에 너야?
어 맞아. 개웃겨. 맛있겠다.
맛있겠다고?
근데 약간 열매 같지 않아?
기대돼. 이제 나 올해 작가상.
그래?
막 이거 응, 올해 작가상이니까 얼마나 아닐까?
올해 작가상? 모르지.
응. 어, 도시도로다.
우리 지금 우리 지금 도로 보면 뭐해? 우리 지금 어떤 거 팝콘 팝콘밖에 없는데.
자, 이제 앤디 워홀.
그 눈이 안 좋아서 이게 설명이고 <laughs> 이게 작품이고.
느꼈어.
모자이크 할 생각에 벌써 머리 아프. <laughs> 이거 장면 다 통째로 모자이크 처리할 거야.
어, 이쁘다. 이거. 어, 가벼워. 어, 쑥 들려서 놀랐어. 이거 이쁘다. 다 보고 왔다. 결론은 배고팠다.
결론? 결론.
59번. 누가 걸쳐놨는데?
아.
우리 오늘 인생 네컷 찍어야 되는데?
어?
풍선 매트.
아 맞아 맞아.
어, 우리 와, 다 떴다.
아, 다리다.
우와, 우리 다리 가까워. 수상하지?
에이.
에이.
대박. 어.
왜?
대박.
아이씨. 어, 어, 어?
어 밀레스 그룹이 있는데? 어.
아, 무서워, 이거. 근데 없어.
그러시지 마.
불어야, 이거는? 이건가?
브랜드. 브랜드가 아닌가 봐.
아, 인생 네컷이 아닌가? 아, 포토이즘이래.
죽고 싶어? 아 이거 너무 예쁘다.
아유, 정사장. 리플리?
응.
치즈? 춤은 감성 스릴러. 미스터리 감성 스릴러.
6시간 후였어?
어, <laughs> 24시간 어디서 나와? 야, 안 떴는데, 그리고 여자 주인공?
박지현 떠 있잖아.
아, 이분이야?
응. 근데 왜 곽지영만 사진 있어?
야, 되게 약간 좀 시? 그니까. 어, 아니, 재현, <laughs> 유명한데, 우리 애들. 확정 안 된 거 아니야?
아니야. 찍 찍었다고. 이 나온다고.
깨랑 가위 주시라고요. 아니, 잘라야 잘 익지 않을까?
어떻게 저렇게 자르? <laughs> 저 다리가 왜 다리가 반토막.
어, 왜? 아, 이렇게 잘라야 돼? 아, 그래? 대충 그 됐나? 다 해치웠어. 아, 또 윙, 윙카 보고 싶은데.
원카 아니야?
누가 이런 걸 보여줘. 나 근데 두 번이나 걸렸었는데 또 걸리면 오바 아니야?
네 몸이 오박이네.
아이씨. 말씀?
어 여기 거울 많아서 저 이거 못해.
어머, 야, 예쁜데? 야, 해찬 예쁜데?
마지막에 고르는 건가?
불안해, 씨.
근데 야 민.
없으면, 없으면 어떡해? 어, 제발 이제 긴장된다. 하나씩 넘길 때마다. 어.
어?
죄송합니다. 왜?
어우, 더러워졌어.
야, 이걸 닦아. 야, 이걸 닦아.
아, 나 축축해.